그거를 이제 메인 문구에 올려놓으셨어요. 상세 페이지에. 근데 한 몇 달 지나서 저한테 매출이 이만큼 올랐다고.
두 배?
이십 배 올랐다고.
아, 이십 배요?
네.
문구를 바꾼다고 해서 이십 배가 오를 수 있어요?
그럼요. 물론입니다.
영업사원들이 고객들한테 이렇게 말하지 말아라. 자살 언어라고도 하죠.
네, 네.
그런 거 뭐가 있을까요, 그런 거?
천 명 중에 제가 봤을 때 한 구백 명 이상은 언어 자폭을 하는데 이건 진짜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제 옆에 엄청난 분을 모셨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분의 책을 보면서 자랐고 정말로 이분 책이 닳도록 제가 읽으면서 세일즈에 사용을 했던 그 작가님을 오늘 제 옆에 모셨습니다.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장문정이라고 합니다. 마케팅 컨설팅 법인과 제조 판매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업자입니다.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리 장문정 대표님은 이 팔지 마라 사게 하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세일즈 하면서 이 책 정말 너무 좋게 읽었어요. 정말 수십 번 읽은 책이니까 독자님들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대표님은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어떻게 이 팔지 마라 사게 하라는 책을 쓰게 되신 거예요?
네. 칼럼을 계속 썼었는데요.
네네.
칼럼을 모아서 좀 책을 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즈음에 그때 홈쇼핑에서 함께 상품 방송을 하던 게스트가 계셨는데 그분이 출판계 마이더스의 손이셨어요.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유명, 예, 그 책에 그 책도 만드셨고 음.
알죠, 알죠. 네네. 그 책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책을 어떻게 내시냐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그럼 책을 칼럼 쓴 걸 가지고 책을 한번 내봐라. 그렇게 해서 책을 냈는데 책이 나오자마자 한 달 만에 사망하셔서 책이 이제 붕 날아갔죠.
대박이 났어요?
그래서 몇,
아, 근데 이거 엄청 대박 나지 않았어요, 이 책?
그렇게 일 권이 사라지고 <laughs> 예, 이게 이 권입니다.
아, 이게 일 권이 아니에요? 아, 아, 이 권이에요?
네, 그 예전 책은 고객을 낚아라 뭐 이런 제목이었는데 그래서 그 책을 토대로 해서 더 오랫동안 더 갈고 닦았죠.
아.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 책이 나오게 됐는데 오히려 저한테 이제 전화위복의 기회였는데요.
음.
웃긴 거는 이제 그 책이 절판을 시켜서 책을 예, 살 수가 없잖아요.
일 권이요? 네. 그쵸, 그쵸.
아, 온라인 그게 이만 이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온라인에 십칠만 원에 떠 있더라고요.
어, 비쌌네요. 아, 그래요?
살 수가 없으니까. 사고 싶은데 저도 책이 없어서. 근데 차마 제가 쓴 거를 그 돈 주고는 못 사겠고, 그래서 전에 독자님 한 분이 그걸 이제 주시더라고요.
아,
본인이 팔만 원인가 주고 사셨다면서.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제 책인데.
대단하시다. 아니, 그리고 이 책에 보면 저는 이 책이 왜 좋았냐면 어떤 멘트가 그런 함축적인 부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음, 네.
제가 우리나라에서 멘트에 관해서 제일 좋은 책을 뽑자면 요거 팔지 마라 사게 하라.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진짜 이거랑 두 번째는 제가 쓴 멘트가 제다인데 <laughs> 글과 언어는 또 하나일 수 있잖아요.
아. <laughs>
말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듣는 이의 심리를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미래에셋 대우증권 과천연수원에서 회사에서 스타 피비로 키우는 분들 네 분을 피티 하시는 거를 우리가 십 분씩 녹화를 떴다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이해관계 전혀 없는 하이리빙 사업자들 백 명한테 보여줬어요.
네네.
그 스타 피비들한테 여러분이 하는 말이 한 몇 프로 전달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했더니 한 칠십 퍼센트는 전달될 것이다. 내가 하는 말이.
근데 그 하이리빙 사업자 아주머니들한테 그거 보여주고 사십 개 항목에 대해서 설문을 받았거든요.
네.
얼마나 알아들었을 것 같으십니까? 오, 오 퍼센트를 못 알아듣더라고요.
십 퍼센트 미만. 그쵸.
예.
예, 예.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사이에 이 지식 격차라는 게 있거든요. 날리지 갭이라는 거. 상대방의 지식 수준을 생각하지 못하고 막 얘기하게 되는 거죠. 거기에서 생겨나는 이 전달 오차라는 딜리버리 갭이라는 게 굉장히 커요.
아. 전달 오차.
그거를 저희는 늘 생각을 하죠. 그래서 소비자 역지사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까?
고객들에게 뭔가 설득하는 말, 팔리는 말을 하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는 쉽게 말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어, 쉽게 가야죠.
네, 쉽게 말하라.
네.
그리고 또 다른 건 뭐가 있을까요?
요즘 트렌드는 직관 언어가 트렌드입니다. 아주 그냥 딱 보면 그냥 쓱 보면 착 잡혀야 되는 이런 문구, 그런 말들. 좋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좋다는 얘기야, 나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건 호흡이 긴 만연체 있죠.
아,
나쁘지 않다가 아니라 그냥 좋다 가는 거. 적지 않다가 아니라 많다가 맞죠.
적다? 아, 많다? 아,
보면 그냥 딱 보여야 되는 문구들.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죠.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거는?
제품에 대한 기술력이 팍 들어가잖아요. 아주 포인트를 뽑아가지고 단순한 메시지로 이렇게 변형을 시켜버리거든요. 보면서 한번 읽고 다시 한번 읽어보게 만들면 그건 이미 끝난, 저희는 죽은 언어라고 보거든요.
아, 그래요?
예를 들면 작년에 마케팅 코칭을 해주는 이러닝 플랫폼들이 많아요. 근데 거기에 어떤 분이 알코올 솜을 제조하셔서 만드시는데 뭐 알코올 솜인데 인체에 무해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굉장히 복잡하게 적어놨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냥 한 줄로 손 씻기보다 폰 씻기 이렇게 했거든요.
아, 아,
백날 손 씻어봐야 오염된 이 폰 만지면 여기 있는 바이러스가 다시 묻잖아요. 그러니까 손 씻기보다 폰 씻기.
아,
그거를 이제 메인 문구에 올려놓으셨어요. 상세 페이지에. 근데 한 몇 달 지나서 저한테 매출이 이만큼 올랐다고.
두 배?
이십 배 올랐다고.
아, 이십 배요?
네. 한 줄 문구. 돈도 안 들잖아요.
문구를 바꾼다고 해서 이십 배가 오를 수 있어요?
그럼요. 물론입니다.
영업사원들이 고객들한테 이렇게 말하지 말아요. 자살 언어라고도 하죠.
예, 네.
그런 거 뭐가 있을까요? 그런 거. 네.
첫 번째는 클리세. 네, 달고 다른 상투어 있죠.
클리세.
뻔한 말들. 최저가격, 친절 상담, 뭐 즉시 개통. 이거 뭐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다 쓰는 말이잖아요. 이런 게 클리세죠.
네네네네.
달고 다른 말들, 뻔한 말들.
아, 공짜폰 이런 거.
예, 하나 많아졌어. 그런 문구가 그거는 의미가 없는 문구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쓰는 상투적인 언어들 뭐가 있을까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것도 그렇죠.
행복한 주말 되세요?
네, 그게 정말 많죠.
응.
엘엠에스를 고객들한테 많이 보내시잖아요.
네네.
틀림없이 많이 보내실 텐데.
네네네.
월요일이면 힘찬 한 주 되세요 이런 거.
네, 네, 네.
<laughs> 월요일이면 뭐 어마어마하게 쏟아집니다. 똑같은 <laughs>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쓰다 많아죠.
근데 그런 걸 그럼 어떤 식으로 바꿔야 될까요?
저도 사실 거기에 대해서 고민이거든요.
저장을 하면 요새는 이름을 저장하지 않잖아요. 장문정 하면 그 뒤에 엠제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팔지 마라 사게 하라 저자 뭐 이런 식으로 뒤에 길게 그 사람에 대한 인적사항을 다 적어놓고, 저 같은 경우는 날짜도 적어놓거든요.
예, 예. 알아? 저자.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몇 월 며칠에 무슨 얘기를 했다라는 거를 다 적어놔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맞는 커스터마이징이 돼야죠. 예를 들어 우리 대표님이 사시는 곳이 어디세요?
저는 시드니에 살고 있어요.
아, 잠실.
네.
오, 그 좋은 데 사세요? 우와, 성공하셨네.
그래서 욕 많이 먹어요. <laughs>
거기에 맞는, 오늘은 가시거리가 얼마나 이십 킬로미터 된다는데 아유 속이 뻥 뚫린 것 같은 먼 가시거리처럼 마음의 어떤 미세먼지도 싹 날려버리는 그런 하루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건 맞춤형이잖아요. 그 사람한테 맞는.
아, 어쨌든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 하긴 해야 되는 거네요.
예. 예. 근데 단체 문자나 기계 문자에 기뻐할 사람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하다못해 그 사람의 이름을 계속 언급하는 것도 방법이잖아요. 문전 걸치기 전략이라고 이름을 걸고 가는 거, 소개 영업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이잖아요.
문제. 아, 맞아요. 소개 영업할 때.
만났을 때 어, 안규호 대표님 소개로 전화드렸어요. 어, 안규호 대표님하고 참 사이 좋으시다. 안규호 대표님 어쩌 죽을 때까지 그냥 안규호, 안규호 이러면 그 사람이 매개체가 돼버리니까 거절을 못하듯이 그런 식으로 하다못해 이름이라도 더 언급을 하고 가야죠.
아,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네. 저희가 이제 헬렐레 언어라고 <laughs> 연필이 뭉툭하면 써지지가 않듯이 뭉툭한 언어들이 있거든요. 뭉툭한 언어 중에 어떤 거냐면 스테레오타입이 있어요. 프레임을 씌우고 거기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고향이 부산이라고 그러면 어, 회 많이 드시겠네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여대 나왔다 그러면 어, 소개팅 많이 해봤겠네요.
아,
툭 치면 툭 나오는 거.
예, 예, 예.
근데 그 당사자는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지겹죠.
평생 그 얘기를 듣고 살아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게 스테레오타입이거든요. 제 지인 여기 보면 특이한 이름들이 많아요. 제 저장된 거. 계룡산이라는 분이 계셔요.
실제 이름이요?
예, 명함 주고받을 때 절대 이름이 특이하시네요 이 얘기 안 했거든요. 그건 이 사람한테 프레임이잖아요.
그쵸, 그쵸.
평생 듣고 살았을 텐데 또 듣겠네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상대방을 굉장히 짜증나게 하는 거죠. 주부라서 주부의 마음을 알아요. 웃긴 얘기잖아요. 한국인이면 한국인의 마음 다 압니까? 이런, 이런 것도 스테레오타입인 거죠. 이게 헬렐레한 뭉툭한 언어 중에 이런 게 굉장히 많아서 그런 것들은 다 배제해버려야 돼요.
음, 배제해버려라.
세 번째는 정말 하고 싶은 얘기인데요. 언어 자폭입니다. 자신의 결점, 치부, 단점 이걸 스스로 공개하는 자폭성 멘트죠. 정말 많이 해요.
어, 그러면 안 돼요?
매일 하죠, 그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어, 비싼 건 사실이지만 뭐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이런 자폭성 멘트가 진짜 많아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건 진짜 하지 말아야 되는데 비록 뭐뭐지만 쇼호스트 면접을 하면 지원자들이 한 천 명 중에 제가 봤을 때 한 구백 명 이상은 언어 자폭을 하는데 딱 서면 이러죠.
네. 아, 그래요?
제가 지금 너무 많이 떨리는데요. 여기 생방송하는 곳입니다. 필요 없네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저는 비록 아는 게 별로 없지만 그럼 많이 배우고 오세요.
아,
<laughs> 뭐, 이미.
그럼 이걸 어떤 방식으로 써야 될까요? 음.
뭉쳐야죠. 뭉친다는 거는 애둘러치고 부드럽게 돌려서 풀어서 순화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언어 자폭도 얼마든지 돌려서 표현할 수 있는 표현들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예를 들면, 자, 이 롤 플레이를 해봅시다.
네.
알피를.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장문정인데요. 보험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어, 지금 바쁜데?
바쁘시죠?
네.
몸이 바쁜 게 아니라 돈이 바쁘게 하시는 게 낫습니다. 얼마든지 바꿀 수는 있잖아요. 바쁘시죠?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느라 바쁘신 건데 몸은 이제 쉬시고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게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아, 지금 시간이 한 시인데요. 한 시 십 분까지 십 분만 시간 빌리겠습니다. 대신에 십 년 동안 몸 쉬면서 벌 수 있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든지 뭉칠 수 있죠.
아, 멘트가 이렇게 쫙쫙 뻗어나가야 되는구나.
근데 그거를, 그거를 못하고 맨날 네거티브 딱 들으면 거기에서 무너져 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고객들의 세일즈 그 거절 멘트들을 적어보면 자신하는데 서른 개 이상을 못 넘길 거예요.
아, 맞아요.
바빠요. 여유가 없어요. 다음에 할게요. 가족 중에 누가 뭐 이미 하고 있어요. 뭐 그럼 거기에 대한 매뉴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툭 치면 툭 나올 수 있는 거. 근데 이거를 준비를 못 하고 있다라는 게.
어, 이건 진짜 신선하다. 이런 방어 멘트. 이건 처음 들어봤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선수의 기술이라고 하는데 방어 멘트를 뛰어넘어서 미리 얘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의 수를 읽고 상대가 이렇게 나올 게 뻔하니까. 제가 예전에 하나투어를 컨설팅 했는데 하나투어 컨설팅 하면서 거기서 근무하고 바로 앞집에서 밥을 먹었어요.
네.
근데 맛있어. 근데 허름해. 그리고 신용카드가 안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어? 돈이 없네? 그랬더니 사장님이 저 신용카드 됩니다 이러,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카드도 돼요? 그랬더니 카드 된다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사장님 요 앞에다가 신용카드 환영한다고 적어 놓으시라고.
음.
선수 문구죠, 그런 게. 그리고 제가 그 나중에 거기를 또 한번 갔는데 써놨더라고요. 이제 신용카드 더 좋아요 뭐 이런 거, 신용카드 환영인데 갔더니 그 사장님이 저보고 적어 붙여놨더니 회식 손님들도 들어오더라면서 직장에서.
음. 아.
선수 문구죠. 왜 상대방이 이렇게 나올 걸 알면서 그걸 왜 기다립니까? 먼저 내가 선수를 치는 게 낫지.
그렇게 나올 줄 알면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건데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거 그냥 먼저 화장실 가는 게 많이 물어보니까 붙여놓는 것처럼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인 거죠?
예. 그렇죠. 예. 하루에 뭐 몇백 번씩 듣는 말들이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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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미리 내가 먼저 얘기를 해버리는 걸 선수 문구라고 하죠.
이거는 꼭 영업사원들이 알아야 될 세일즈 화법 뭐가 있을까요?
지금 상품을 뭘 줘야, 이게 뭐라도 이런 거 하나 줘봐야 이거를 잘 팔 수 있는데, 이게 <laughs> 야, 반갑다.
여기.
이게 얼마야? 이게 눈이 나빠서 만 팔천 원이구나.
네.
여기 선릉역 우리 팀장하고 여기 와가지고 옆에 보니까 팥빙수 한 그릇에 만 팔천 원이더라고요. 그거 한 번만 안 먹으면 지적 자산을 영원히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걸 사십시오.
<laughs> 이러면 교환가치 기술이 될 거고, 이 책에 나와 있는 예, 사용가치 기술이라면 이 책으로 한 달 매출이 천만 원 나오시던 게 이천만 원이 나왔다면 이 책값은 만 팔천 원이 아니라 천만 원의 매출인 거죠.
아, 어, 좀 전에 이거 되게 재밌어요. 어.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사용가치 기술이 될 거고, 뭐, 뭐 이런 식으로 뭘 주면 뽑죠. 네.
아, 대표님은 이런 걸 잘하시는구나.
상품을 주면 거기에서 이제 뭘 뽑는.
예.
<laughs>
저는 이런 거 지금 오히려 더 어려울 것 같은데 팥빙수랑 아까 비교하니까 그게 기억이 확 되네요. 구독! 대표님 오늘 아 진짜 너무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어, 오늘 세일즈의 기술도 참 너무 센세이션한 거 많이 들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안대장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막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맨손으로 가시엉겅퀴 안 아프게 만지는 방법 아세요?
없을 것 같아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확 쥐면 됩니다. 그러면 안 아픕니다.
아, 진짜예요?
차라리. 예.
어.
살살살 쥐면 계속 따가운데 차라리 확 쥐어버리면 차라리 안 따갑죠. 한 번에 끝나버리니까.
어.
우리 영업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고객한테 다가가 볼까 말까 막 재고 따지고 이러다가 막 상처받으면 더 아프죠. 근데 차라리 그냥 확 쥐어버리면, 확 다가가 버리면 그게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죠.
음.
비에 차라리 젖어버리면 비가 두렵지 않듯이 영업에 내 삶을 던져버리면 차라리 그건 그냥 아무렇지 않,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멋진 얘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들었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대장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장문정티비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장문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직도 안대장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